매년 사월 이맘때가 되면 어느 때보다 트라우마, 즉 정신적 고통과 힘겹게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세월호 참사 유가족과 생존자들인데요. 이들이 세월호 참사 칠 주기를 앞두고 국가를 상대로 배상 소송에 나섰습니다. 임연희 기자입니다.
침몰하는 세월호에서 소방호스를 몸에 묶고 학생들을 구조해 파란 바지의 의인으로 불리는 김동수 씨. 당시 화물차 운전기사로 학생들과 침몰하는 배에 갇혔다가 구조됐습니다. 김 씨는 당시 충격으로 지금까지 칠 년째 고통 속의 트라우마와 싸우고 있습니다. 최근에도 정신적 괴로움에 다량의 약을 복용해 응급실로 옮겨지기도 했습니다. 김 씨 부인은 트라우마와 싸우는 남편을 곁에서 돕는 것보다 일부의 왜곡된 시선에 더 큰 상처를 받는다고 호소합니다.
그 남편 뒤에다 대고 지가 무슨 의인인 줄 알고 영웅인 줄 알고 와서 저렇게 목소리 내냐고 그런 말도 수시로 들고 뭐.
김동수 씨를 포함해 세월호 참사 제주 생존자 열다섯 명이 국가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세월호 피해지원법의 신청기간이 육 개월로 짧아 배보상을 제대로 받지 못한 데다 배보상을 받은 뒤 나타난 병증도 구제받지 못했다는 겁니다.
트라우마로 인해서 아직까지 계속 정신과 약을 먹고 먹으면서 하루하루를 진짜 고통 속에서 보내고 있습니다.
생존자들은 특히 배상금 책정을 위한 후유장애 진단서도 외상 후 최소 이 년이 지나야 의사가 발급해 줄 수 있는데 기한이 도래하기도 전에 절차를 진행해 정확히 진단받을 기회도 얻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.
의사들도 스스로 인정하는 것처럼 불완전합니다. 장애평가가 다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합니다.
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전남 진도군 앞바다에서 세월호 침몰 참사가 발생한 지 칠 년. 생존자들은 그동안 국가가 신체적, 정신적, 경제적 피해를 구제하고 생활이 안정되도록 지원하겠다는 약속에 책임을 다했는지 묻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연희입니다.